시작되겠습니다. 서울의 7경주 국산 4등급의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 말들이 빠르게 선두권 진입에 나서고 있습니다. 2번 강서 프린세스와 1번 그레이트칸, 바깥쪽으로 4번 헥삭스와 6번 사르니퀸, 가장 외곽에 8번 안양호랑이까지 5마리의 선두권 접전이 펼쳐집니다. 그중 선행을 잡은 말은 2번 강서 프린세스, 바깥쪽 6번 사르니퀸의 도전을 받으면서 2번, 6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왔고 1번 그레이트칸과 4번 헥삭스, 바깥쪽 8번 안양호랑이가 3, 4, 5위 따라잡습니다. 안쪽으로는 10번 영광의 미소와 12번 파워타워가 다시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5, 6위권 자리한 가운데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2번 강서 프린세스와 6번 사르니퀸 두 마리가 머리차 목차의 접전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선두 지켜내고 있는 2번 강서 프린세스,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6번 사르니퀸, 여기에 4번 헥삭스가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만 걸음이 무겁습니다. 외곽에서 도전해 나오는 12번 파워타워와 10번 영광의 미소가 안쪽에 2번 강서 프린세스와 6번 사르니퀸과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고 가장 외곽에 5번 대천얼장도 종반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합니다. 안쪽 말들을 무너질 듯 바깥쪽 5번 대천얼장이 선두 잡아치면서 5번, 10번, 6번, 2번. 5번 대천얼장의 바깥쪽 놀라운 종반 짜릿한 역전극이 성공했던 1200m 국산 4등급 7경주였습니다. 5번 대천얼장 유승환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나는 듯이